인공지능 시장 팽창과 중국의 내수시장 활성화 정책으로 적층 세라믹 콘덴서 수요가 확대될 것으로 보이면서 엠엘씨씨가 주력 사업군인 삼성전기의 실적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삼 일 업계에 따르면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 네 곳이 올해 AI 인프라에 약 삼천이백억 달러 약 사백육십육조 원을 투자할 예정입니다. 이 중 대부분이 AI 연산과 추론이 이뤄지는 AI 데이터 센터를 짓는 데 지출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서버에 함께 탑재되는 MLCC 수요도 덩달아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엠엘씨씨는 전기를 마치 댐처럼 보관했다가 일정량씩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중국이 지난달부터 펼치고 있는 소비 진작 정책인 이구환신이 삼성전기에게 호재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삼성전기는 중국 스마트폰 업체 화웨이, 샤오미 등에 엠엘씨씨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회사 전체 MLCC 공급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창민 케이비증권연구원은 중국 정부의 이구환신 보조금 지급 대상에 스마트폰과 태블릿 피씨 등이 추가되면서 아이티기기 판매량 회복 흐름이 기대된다며 삼성전기 일 분기 매출액을 전년 동기 대비 삼 퍼센트 증가한 이조 육천구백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뉴스토마토 오세은입니다.